이번 설경 부적은 똑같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부적입니다. 근데 다만 이 부적 같은 경우에는 물 장사를 하시는 분들, 그분들한테 아주 적당한 부적이에요. 어, 나비부가 들어가 있고 잉어가 들어가 있어요. 잉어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물에서 많은 음, 흐름이 있어야지만 어, 손님이 들어오고 물 장사를 하니까 물의 기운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잉어가 필요한 거고요. 그리고 근데 그 물 장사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대부분들 신의 기운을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뭐 귀신의 기운을 느낀다든지 빙의가 잘 되신다든지 아니면 신가물이라든지, 그럴 경우에는 많이 힘들잖아요. 사람이 장사를 하면서도 많이 고통을 받고 그 고통을 좀 덜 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부처님의 손을 넣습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이게 신의 기운도 안정이 되고 터도 안정이 됩니다. 특히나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 신의 기운이나 귀신의 기운을 느끼면 안 돼요. 그렇게 되면 가게가 많이 힘들어지고 시끄러운 소리 나오고 막 관재수니 뭐 상해니 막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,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그런 게 일어나면 안 되니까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부처님의 손을 넣어서 편안하게 모든 것을 동서사방으로 둘러봤을 적에 가게 내에 큰 기운 없이 그 기운을 좀 누르면서 본인도 좀 눌러주시라는 그 의미에서 이 부처님 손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똑같이 복자가 들어가서 돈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. 근데 여기 부적을 보시면은 여기에는 암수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왜? 물장사 하시는 분들은 암수가 조화로워야지만 손님이, 그 손님이 다른 손님을 데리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암수 부적을 넣어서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부적을 어르신들의 명에 따라서 내렸습니다. 제가. 그러니 이것도 가격대는 땡땡땡 땡입니다. 그러니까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이거를 갖다 놨을 적에, 설경부적을 갖다 놨을 적에 부적인지 몰라요. 정말 사람들은 그냥 이쁘게 파놓은 그림같이 보이지 부적같이 안 보입니다. 하지만 부적의 역할은 분명히 합니다. 제가 이거를 내리는 데는 내릴 적에 한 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. 하나하나 일일이 다 파야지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고요. 그만큼 정성이 들어간 부적입니다.